안녕하십니까. 아, 이 시간부터는 회귀 분석에 대해서 생각해 볼 텐데요. 어, 우선 최적선 어, 혹은 회귀선, 이걸 어떻게 선정하는지 그 원리를 중심으로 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회귀 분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정리를 해보면은요. 어, 회귀 분석이란 연구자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결과 변수에 어떤 원인 변수가 통계적으로 유의한 정도의 연관성을 가지는지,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면 어느 정도의 연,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지 규명하는 데 유용한 통계 분석 기법입니다. 아, 기계학습의 주요 알고리즘 중에서 이 회귀 분석은 가장 그 이 backbone에 해당하는데요. 기본인데요. 특별히 이제 수치형 결과 변수를 예측할 때에 에, 이 회귀 모델을 통해서 어, 학습을 시킵니다. 자, 회귀 함수에 대해서 한번 어, 그 예전에도 다뤄본 적이 있습니다만은 간략하게 한번 다시 되돌아보죠. 아마 여러분들이 그 일반 함수, 어, 이 일반 함수는 어, 중학교 때부터 아마 여러분들이 좀 배우셨을 거예요. 어, y는 a 플러스 bx 어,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 이 그래프로 나타내면 어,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다뤘던 일반 함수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어, 하나의 그 함수에 해당하는 선을 긋게 되면 그 선 위에 모든 점이 다 떨어지는 그러한 함수를 우리가 배웠습니다. 어, 이 일반 함수에서는 어, 에러라고 하는 게 없지요. 이 선을 벗어난 어, 어떤 그 지점에 점들이 떨어져 있는 경우 같으면 어, 일반 함수가 다루지 않았던 그러한 어, 사례라, 케이스라 해당하겠죠. 그렇다면 이 회귀함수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떤가 하면은요, 예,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어, 그 여기에 소속 어, 포함되어 있는 개인들 혹은 개체들 x값과 y값들을 엑스와이 좌표상에 찍어봤더니 한 직선 위에 모두 다 떨어져 있는 그러한 점들이 아니고요. 어, 이렇게 좀 벗어나 있는 점들이 있죠. 예, 그래서 여기에 식을 보시면 어, 에러 텀이라고 하는 부분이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어, 이 i가 추가가 된 거죠. 예. 그래서 이 앞부분 어, y는 a 플러스 bx 이 부분은 우리가 일반 함수에서 배웠던 그러한 확정적 부분이죠. x값이 주어지면 어, 이 ab 회귀 계수값들이, 계수값들을 안다면 자동으로 y값이 이제 결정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x에 따라서 어, y가 정해지는 부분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 어, error term 이 부분은 비확정적 부분, 이거를 이제 우리가 확률적인 부분이다, 확률적 부분, stochastic part라고 하는데요. 바로 이 확률적인 부분, 비확정적 부분이 있는 그러한 데이터들, 이거를 이제 통계에서 주로 다루게 되죠. 그리고 어, 이 회귀 분석에서는 이 확정된 확정적 부분을 어, 떼서 이렇게 식으로 쓰는데요. 어, error term을 어, 떼고 확정적 부분만을 쓸 때 y에다가는 어, hat을 하나 붙여주게 됩니다. 이게 회귀식입니다. 이 회귀식은 어, 오른, 오른쪽 그래프에서 이 산포도 격자표가 나타내는 x와 y 간의 관계가 있죠. 그 관계를 가장 잘 대표할 수 있는 그러한 선 하나를 찾아서 어, 긋고 그 선의 식을 바로 어, 표현한 부분이 에, 이 회귀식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 앞에서 산포도가 보여주는 x와 y 간의 관계를 가장 잘 대표할 수 있는 선을 찾아라. 아, 회귀선 혹은 최적선, the best fitted line이라고 하는데요. 이 최적선을 어떤 기준에 따라서 어, 찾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관계가 아, 산포도로 표현됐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그렇다면 어, 이 관계를 가장 잘 대표할 수 있는 선 하나를 그어라. 이럴 경우에는 어떤 선을 긋겠습니까? 자, 이런 선을 하나 먼저 그었습니다. 그랬더니요, 예, 어떤 사람은 거의 비슷하지만 어, 이런 선을 또 긋고 이게 더 어, 이 관계를 더 잘 대표하는 것 같은데 하고 얘기를 해요. 그런가 하면 또 한 사람은 아니야, 이게 더 저 잘 대표하는 것 같아 하면서 또 하나의 선을 그었습니다. 어, 이처럼 어, 우리의 일반 눈으로 볼 때는 뭐 비슷하지 어느 게 더 잘 대표하는지 예, 선택하기가 쉽지 않죠. 어, 이러한 것들이 아주 미세하지만 무수히 많게 존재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그 많은 대안들 중에서도 어느 거를 가장 어, 최적선으로 봐야 되느냐, the fittest, the best fitted line으로 봐야 되느냐, 그 라인을 찾아야 그걸 이제 우리가 회귀선, 회귀선으로 확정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 원리는 어, 바로 이렇습니다. 어, 선을 어, 우리가 앞에서 선을 세 개를 그었는데요. 자, 먼저 이 선을 기준해서 한번 놓고 생각해 보시죠. 이 선을 놓고 보면 어, 이 선을 기준해서 봤을 때 각 개인들의 X값이 주어진 상태에서 어, Y값을 예측하라. 그러면 어, X값에 따라서 그 X값을 수직으로 긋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 회귀선과 만나는 부분에서 Y값으로 직각으로 꺾어서 그 값을 Y값의 예측값으로 주겠죠. 그런데 여기에 속한 산포도에 찍힌 개인들의 경우에는 그렇게 예측한 어, Y값과 실제 Y값 사이에 간격이 있죠. 어, 이 간격만큼의 에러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모든 개인들마다 이 선을 기준에 놓고 봤을 때 Y값의 에러가 어, 에러 값들을 계산할 수 있을 거고요. 그 모든 개인들의 에러 값들, 이걸 먼저 계산을 해보면 그 다음 어, 이 대안이 되는 선을 기준에서도 또한 에러들을 다 계산해 볼 수 있을 거고요. 세 번째 이 대사 대안이 되는 선을 기준에서도 어, 이 모든 개인들의 에러 값들을 계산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최적선을 결정하는 어, 기본적인 원리는 어, 이 에러 값들을 최소화해주는 그러한 선을 찾아라, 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에러들을 최소화해주는 선을 가리켜서 the best fitted line이다, 최적선이다. 그래서 어, 그 선을 이제 최적선을 하나로 확정을 하고요. 그게 바로 회귀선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그렇다면 실질적으로는 어떻게 그 최적선을 계산을 할까요? 어, 에러가 최소화되게 하는 선. 어, 각 개체마다 한 그 직선을 기준해서 에러들을 계산하고 그 모든 개인들의 에러들을 다 합하면 그러면 될까요? 네, 그렇게 합하면 아마 에러의 총합은 아마 영이 될 가능성이 높죠. 네, 플러스 마이너스 에러 값들이 있기 때문에 다 좌우로 해서 합하면 아마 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러면 그 영이 되는, 영이, 에러의 합이 영이 되는 무수히 많은 값, 저 직선들 중에서 어느 게 최선일까요? 네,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에는 어, 그 에러 텀들을 바로 더하지 않고요. 먼저 그 에러 텀들을 먼저 제곱을 한 번씩 다 해줍니다. 그리고 제곱을 다 해서 합하지요. 그렇게 되면 그렇게 제곱해서 모두 다 합해서 그 값들을 서로 그 해당되는 어, 그 직선에서 나온 그 제곱 값들을 다 비교를 해보죠. 어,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최소 제곱, 제곱법이라고 하는데요. 어, 오차의 제곱 합이 최소가 되게 하는 선. 어, 이게 곧 어, 앞에서 얘기했던 그 취지를 충족하는 바로 최적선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최적선을 찾으면 그 최적선을 나타내는 어, 함수식이 나오겠고 그 함수식의 계수가 아, 나오게 될 겁니다. 그 함수식의 계수를 가리켜서 회귀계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제곱합, 예, 회귀 분석에서 이 제곱합, 다시 말하면 어, 에러 텀의 제곱을 모두 합한 아, 값 있죠. 이거를 어, 기계학습 쪽, 요즘 인공지능 쪽에서 하는 기계학습 쪽에서는 이 회귀 분석에서의 손실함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그 머신러닝 같은 경우에는 어, 각 그 모델에서 손, 손실함수를 설정해 놓고 그 손실함수를 최소화해주는 그러한 함수를 찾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예. 그 어, 과정에서 최종적으로 회귀 계수 값들이 결정되게 됩니다. 참고로 어, 회귀 분석에서는 바로 이 제곱합이 손실함수다 하는 것을 어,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회귀 분석이다, 회귀식이다 할 때 이 회귀라고 하는 용어는 영어로는 regression인데요. 사실은 어, 어디론가 이렇게 이 되돌아간다, 어, 어디론가 이렇게 회귀시킨다. 약간 좀 어려운 용어죠. 그렇다면 실제로 어떤 어, 의미가 담겨 있길래 이걸 회귀 분석이라고 하고 회귀식이라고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회귀라고 하는 의미는요, 어, 이런 겁니다. 회귀 모형에서 x값이 동일한 개체들만의 y값의 기대값, 즉 y의 조건부 기대값에 해당하는데요. 네. 이게 이제 수식으로 표현하면 어, 이 y의 조건부 기대값, 아, 그러니까 expected value하고 x가 주어져 있을 때 y의 기대값, 이게 이제 조건부 기대값인데요. 이 오른쪽 그 함수식 있죠. 이 회귀식, 아, 이 회귀식의 왼쪽과 오른쪽을 모두 다 아, expected value를 구하는 거로 씌우면 최종적으로 나오는 거는요, 제일 밑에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x가 결국은 y의 조건부 기대값이다 하는 건데요. 그래서 이 회귀식에서는 이게 나오려면 결국은 error term의 expected value 기대값은 영이다 하는 가정을 회귀 분석에서는 합니다. 그래서 그 가정이 전제된다면, 그렇다면 어, 결국은 x 값, 어, 우리가 y hat이라고 하는 그 회귀식에서 예측치 있죠. 이 예측치가 의미하는 바는 동일한 x값을 갖는 개체들의 y 값의 평균값이다. 아, 이런 의미를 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은 회귀라고 하는 의미는 이런 거죠. 어, 특정한 i라는 개체의 y값을 예측하고 싶다.
그렇다면 일반적으로 x에 관한 정보가 주어지지 않은 상태에 있다면 특정한 집단에 속해 있는 개체 i의 y값을 예측하고자 할 때 그 집단의 y값의 평균을 가지고 예측을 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런데 그 y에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는 x에 관한 정보가 이제는 주어져 있는 상태 같으면 어떻게 예측을 하느냐? 이 전체 평균을 가지고 예측하는 게 아니고요. 어, 이제는 그래, x값이 어떤 값인데 그 i라고 하는 개체 x값이 뭔데 하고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그 x값을 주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 집단에 소속된 개인들 중에서 동일한 x값을 갖는 개인들만을 뽑는 거죠. 그리고 그 개인들의 y값의 평균을 가지고 어, 그 i라고 하는 개체의 y값의 예측치로 제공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회귀라고 하는 의미는 결국은 어, 동일한 x값을 갖는 개체들의 y값들의 평균으로 회귀시켜서 그 값을 예측치로 제공한다. 이런 의미를 갖는 거죠. 그래서 예측치가 의미하는 바는 동일한 x값을 갖는 개체들의 y값의 평균이라는 의미고요. 어떠한 특정한 i라고 하는 개체의 y값을 예측해 달라고 할 때에 그와 동일한 x값을 갖는 개체들을 뽑아서 그들의 y값을 어, 계산하고 그들의 y값의 평균값으로 어, 이 개체 i의 y값을 예측해 준다. 어, 이래서 회귀라고 하는 의미를 쓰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귀 분석에서 어, 회귀선을 찾았고요. 그 회귀선을 나타내는 회귀식을 어, 우리가 알게 됐죠. 그 회귀식 아, y hat은 a 플러스 bx. 거기서 x의 계수 앞에 있는 계수 b 있죠. 이게 x와 y 간의 관계를 나타내주는 회귀계수인데요. 이 회귀계수는 어떻게 해석을 하는가 했을 때 일반 함수에서 우리는 y는 a 플러스 bx에서 b가 갖는 의미는 x가 한 단위 변할 때 y 값이 몇 단위 변하는가를 나타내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회귀식에서 회귀계수 b가 의미하는 바는 x가 한 단위 바뀌었을 때 이쪽 왼쪽 있죠? 이거는 그냥 y가 아니고요. y hat. 그러니까 아, 동일한 x를 갖는 개체들의 y 값의 평균인 거죠. 그 y 값들의 평균이 몇 단위 변하는가 하는 것을 나타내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y가 한 단위 변하면 y가 평균적으로, x가 한 단위 변하면 y가 평균적으로 얼마 변하는지 나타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회귀 분석은 어, 상관관계 분석에 비해서 여러 면에서 훨씬 더 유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 중에서 어, 그 유연한 측면을 하나 예를 들면은요, 어, 상관관계 분석에서는 두 엑스, 와이 양적 변수 간의 선형관계만을 어, 이, 나타내 줄 수 있다. 선형관계인 경우에 그 관계의 정도와 방향을 말해 줄 수 있다. 이렇게 어, 우리가 그 살펴봤는데요. 어, 이 회귀 분석의 경우에는 선형관계만이 아니고요. 비선형 어, 회귀 모형을 얼마든지 에, 돌릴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게 이제 선형 모델이죠. 선형 모델이라 하면 이제 직선으로 표시될 수 있는 거죠. 그 회귀식이 직선으로 표시되는 거죠. 그러나 회귀식에서는 어, 이 차 함수, 삼 차 함수, 어, 또 뭐 이 제곱근 함수, 혹은 뭐 이 분수 함수, 뭐 등등 어, 직선이 아닌 어, 곡선 형태, 에, 이 비선형, 다양한 비선형의 회귀 모형까지를 어, 포괄할 수 있기 때문에, 에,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분석에 용이하다 하는 것을 어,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회귀계수와 상관관계, 에, 앞에서 회귀식에서 y는 a 플러스 bx 할 때 x와 b의 관계를 보여주는 게, 에, x와 y의 관계를 보여주는 게 x의 앞에 있는 계수 b라고 그랬죠. 회귀계수. 그 다음에 상관계수 또한 x와 y 간의 관계를 나타내는 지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상관계수와 회귀계수는 사실은 둘 사이에 무관한 게 아니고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회귀식에서 x가 하나만 포함되어 있는 이걸 이제 단순 회귀 모형이라고 하는데요. 이 경우에 그 회귀계수는 다음과 같이 상관계수와 관계가 있습니다. 상관계수 곱하기 에, y 변수의 에, 표준 편차, 그 다음에 분모는 x 변수의 표준 편차, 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이걸 역으로 취하면 아, 상관계수는 어, 회귀계수에다가 아, y의 표준 편차분의 x의 표준 편차를 곱해주면 아, 바로 회귀계수, 저 상관계수와 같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일단 아, 이 시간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